에? <laughs> 울지 마라. 알겠나? 네. 경례는 항상 필승 이렇게 한다. 알겠나? 에? 어? 필승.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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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는다 실시. 우리는 해병대다.
찡긋.
어? 그거는 너희들의 생활복이다. 알았습니까? 전부 날 따라오도록.
너 몇 개야?
동기잖아 이 새끼야. 야, 거기 빨리 뛰어라 이 새끼들아.
빨리.
난 이번 길을 맡게 된 조교 바라바라바라 한데 나에겐 잘 보여야 할 거야.